안녕하십니까, 파워게르만입니다. 가슴 운동을 열심히 해서 나름 가슴이 좀 생기고 나면 문득 느껴지는 게 있죠. 바로 아랫가슴에 비해서 윗가슴이 좀 밋밋하다는 것입니다. 대부분의 경우 이렇게 느낄 수밖에 없는 게 이게 해부학적으로 당연한 것이기 때문이죠. 그렇지만 몸을 만드는 입장에서는 이걸 극복하고 싶어 합니다. 아무래도 윗가슴이 채워져야 볼륨감이 느껴지고 모양 역시 예뻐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때쯤 되면 가슴 운동의 꽃이라는 플랫 벤치프레스 말고도 인클라인 바벨 프레스 혹은 인클라인 덤벨 프레스 같은 윗가슴 운동들을 더욱 신경 써서 하게 됩니다. 이게 정말 보통의 헬스인이 겪는 전형적인 과도기와 운동 사이클인데, 보면 대부분의 사람들, 심지어 운동 구력이 어느 정도 쌓인 분들도 윗가슴, 인클라인 운동들은 제대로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실제 저에게 피티를 받으러 오는 회원님들을 봐도 열의 아홉은 제대로 못하고 계셨습니다. 윗가슴 운동을 못하는 두 가지 경우. 윗가슴 운동을 제대로 못하는 케이스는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어깨가 불편한 느낌이 들어서, 그래서 인클라인 프레스 하강 시에 바벨이나 덤벨을 충분히 내리지 못하거나 어느 정도 내리더라도 윗가슴 자극보다는 어깨 쪽에 부담과 불편함이 느껴지는 경우죠. 윗가슴 운동을 제대로 못하는 두 번째 케이스는 근본적으로 이게 확실히 윗가슴이다 라는 느낌을 느끼지 못하는 겁니다. 플랫 벤치보다는 위쪽 같긴 한데 그렇게 큰 차이는 없다고 느끼는 경우죠. 그런 경우에는 윗가슴 운동을 보통 바벨보다는 덤벨을, 덤벨보다는 머신을 선호하게 됩니다. 혹은 심지어 본인이 윗가슴을 잘 못 느낀다는 사실 자체를 인지 못하는 경우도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 영상에서 어깨 통증 및 부담 없이 정확하게 윗가슴 근육을 쓰는 방법에 대해 이유와 근거를 들어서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처럼 디테일하게 윗가슴을 단축, 신장시키는 법을 설명하는 경우는 거의 없을 테니 이번에 보고 익혀놓으시면 윗가슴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인지하고 평생 유용하게 쓰이실 겁니다. 윗가슴이란? 그럼 먼저 윗가슴 운동 시 타겟하는 근육, 써야 하는 근육이 어디인지, 어떻게 해야 쓰여지는지 아셔야 정확한 움직임이 가능합니다. 그 어떤 운동을 하더라도 이걸 간과하시면 절대로 정확한 움직임은 할 수가 없습니다. 윗가슴이라면 보통 말 그대로 대흉근을 삼 등분으로 나눠서 가슴의 위쪽을 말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그렇게만 생각하고 운동하면 중간 가슴과 별다른 차이가 없게 됩니다. 앞서 말씀드린 윗가슴을 잘 못 느끼시는 분들의 대부분이 여기 포함되시죠. 왜냐하면 해부학적으로 윗가슴은 중간 가슴처럼 옆으로 붙어 있는 게 아니라 위로 쇄골에 붙어 있기 때문입니다. 가슴 근육, 대흉근은 해부학적으로 쇄골지, 흉골지, 늑골지 혹은 복근지, 근육이 시작하는 기시점에 따라서 세 부위로 이루어져 있는데 세 부위 모두 끝부분, 정지점은 상완골입니다. 그래서 대흉근의 역할은 상완골을 몸 안쪽으로 붙이는 것이죠. 대흉근은 세 부위가 부채꼴 모양으로 한 덩어리처럼 이루어져 있기에 모두 같이 쓰이기는 하지만 따로따로 놓고 보자면 늑골지는 팔을 아래로 붙이고 흉골지는 팔을 옆으로 붙이고 쇄골지는 팔을 위로 붙이는 역할입니다. 윗가슴 운동 시 타겟하는 메인으로 쓰여야 하는 가슴 근육은 세 부위 중 당연히 쇄골지입니다. 이게 무슨 소리냐면 윗가슴 운동은 무게를 미는 것이 아니라 올려야 단축된다는 겁니다. 쇄골지 단축시키는 방법. 그럼 먼저 쇄골지를 정확하게 단축시키는 법을 말씀드릴 텐데 영상을 보시면서 따라해 보시면 충분히 감을 잡으실 수 있을 겁니다. 쇄골지가 팔을 가슴 위쪽으로 붙이는 역할을 한다고 팔을 바로 위쪽으로 들면서 단축시키려 하시면 안 됩니다. 그러면 상완골에서 세로로 쇄골에 붙어있는 어깨, 전면 삼각근이 먼저 쓰이게 됩니다. 인클라인 운동 시 정말 많이 하는 실수가 위에 있는 윗가슴을 늘릴 생각에 기본 자세 자체가 어깨가 살짝 올라간 채로 이런 느낌으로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그러면 윗가슴보다는 어깨가 쓰이게 되면서 어깨 관절에 부담까지 생기게 됩니다. 쇄골지는 쇄골에서 아래로 세로로 뻗어나가다 상완골의 몸쪽 가장자리, 팔 안쪽에 가로로 붙습니다. 그렇기에 쇄골지의 정확한 수축을 위해서는 어깨, 전면 삼각근의 배제를 위해 어깨를 떨어뜨린 몸의 중립 상태에서 옆으로 살짝 대흉근을 단축시켜 줍니다. 팔로 누르는 게 아니라 흉근의 정지점인 상완골만 살짝. 그러면 가슴 전체에 수축감이 생깁니다. 그런 다음에 쇄골지의 정지점, 팔 안쪽이 쇄골의 밑으로 붙는다는 이미지로 상완골로 쇄골을 밀어 올려준다는 느낌으로 쇄골지를 단축시켜야 합니다. 이때 팔의 힘은 빼시고 가볍게 긴장 정도만 하시면 됩니다. 쇄골지 근섬유만 단축이 되도록 안쪽으로 살짝 가슴 수축, 그리고 위쪽으로. 물론 실제 동작 시 궤적은 자연스럽게 하나로 나와야 하겠죠. 그리고 이때 상완골을 보면 가로로 붙어있는 정지점이 세로로 붙어있는 기시점에 붙기에 자연스럽게 외회전을 하게 됩니다. 이게 쇄골지를 정확하게 단축하는 법인데, 쇄골 위에 손을 대보면 쇄골지가 쇄골 위까지 솟아오르게 수축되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아무리 쇄골지 크기가 작으신 분이더라도 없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정확하게 하신다면 누구나 다 윗가슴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여기에 추가로 쇄골지를 조금 더 완벽히 단축시킬 수 있는 법이 있는데요. 쇄골지와 연결되어 있는 팔 근육, 그리고 목의 흉쇄유돌근은 현재 약간 여유가 있는 상태죠. 팔을 쇄골 쪽으로 누르면서 펴지게, 흉쇄유돌근 역시 쇄골을 살짝 눌러주면서 이어져 있는 근육까지 사용하시면 쇄골지 최대의 단축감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이때 손의 높이 같은 경우는 쇄골지보다 살짝 높게, 턱보다 살짝 아래쪽에 위치되어 있어야 합니다. 인클라인 프레스를 하시는데 플랫 프레스와 느낌이 별다른 차이가 없는 경우 프레스가 끝나는 지점에서 손의 위치가 가슴에 오지는 않는지, 손이 턱과 쇄골 사이로 잘 오고 있는지 확인만 하셔도 확연한 차이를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쇄골지 단축하는 방법을 가장 쉽게 적용시키고 느낄 수 있는 운동이 케이블 플라이인데, one arm 그립으로 무게는 가볍게 해놓고 방금 말씀드린 방식 그대로 안쪽으로 살짝 가슴 단축, 팔로 당기지 말고 팔의 긴장 풀고 가슴만, 그런 다음 위쪽으로 붙이고 팔을 쇄골 쪽으로 누르면서 펴지게, 상완은 외회전하면서 손목 안쪽은 위를 보게. 윗가슴의 단축이 정확히 뭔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은 이렇게 보시면 확실하게 감을 잡으실 수 있을 겁니다. 지금 설명한 단축 방식이 프레스 종류 운동에는 적용 못하는 거 아니냐 하실 수도 있겠지만 전완과 손목의 각도만 달라질 뿐이지 기본적으로 동일한 방식으로 하실 수 있습니다.
스쿼트, 벤치프레스 같은 운동 시 미끄러짐을 막아주어 부상 방지 및 기록을 향상시켜주는 웨이트 필수품 포티파이브 파운즈의 논슬립 티셔츠. 이번에 새로운 디자인도 출시되었으니 구매는 댓글란을 참고해주세요.
쇄골지 신장시키는 법. 자, 그럼 이제 쇄골지를 신장, 늘려야 할 차례죠. 단축이 정확하게 됐다면 기본적으로 단축에 반대로 하면 됩니다. 그런데 윗가슴 신장 시 많은 분들이 하는 정말 흔히 볼 수 있는 잘못된 방법은 윗가슴 단축 이후에 그대로 옆으로 늘리려는 겁니다. 이러한 느낌으로 말이죠. 얼핏 잘 되는 것도 같지만 쇄골지의 신장은 당연히 단축되었던 순서와 반대로 상완골이 아래로 그리고 옆으로 자연스럽게 내회전이 나오면서 쇄골지 결대로 밑 옆으로 가는 겁니다. 그렇게 상완골의 원래 자리 쪽으로 가는 게 쇄골지를 바르게 늘리는 것이죠. 쇄골지 단축 후 그대로 옆으로 늘리려 하면 쇄골지 기시점에 세로 근육결과 어긋나기 때문에 당연하게도 쇄골지의 수축 긴장이 바로 풀려버리게 되고 이 각도는 어깨 충돌이 나서 애꿎은 어깨만 다치게 됩니다. 윗가슴 운동 하강 시 어깨 가동성이 부족하다고 느껴지고 어깨 부담 때문에 많이 못 내리는 분들의 구십 퍼센트 이상은 이러한 느낌으로 하시기 때문입니다. 유연성이 부족해서 그런 게 아니에요. 자세가 잘못된 겁니다. 그런데 사실 수많은 사람들이 윗가슴 운동 설명을 할 때 팔을 옆으로 벌리라고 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인클라인 각도를 고려하지 않고 동작만 생각하고 말하기 때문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윗가슴은 벤치의 각도를 삼십 도에서 높게는 육십 도까지 올려놓고 하는데, 그러면 팔을 옆으로만 벌리는 느낌으로 팔이 수직으로 내려온다고 해도 몸통을 기준으로 봤을 때 팔은 사실 쇄골지의 결대로 밑 옆으로 내려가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움직임에 대한 이해나 감각이 부족한 상태에서 말 그대로 옆으로 윗가슴을 늘리려고 하면 제대로 된 신장을 할 수 없는 것이죠. 인클라인 시에 그냥 옆으로만 벌리는 것 같지만 사실은 밑 옆이에요. 그래서 윗가슴의 정확한 신장 동작은 위에서 옆으로 늘리는 것이 아니라 상완골의 내회전이 나오면서 쇄골지의 결대로 밑 옆으로 늘리는 겁니다. 프레스도 마찬가지고 케이블도 이렇게 가는 거예요. 여기에 추가로 몸에 아치가 생기면서 신장을 더 길게 할 수가 있는데, 이때 중요한 포인트는 광배근이 단축되면서 받아줘야 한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상완골을 몸 앞쪽으로 붙이는 역할을 가슴, 대흉근이 한다고 했는데, 그 반대인 몸 뒤쪽으로 붙이는 역할은 광배근이 하고 있습니다. 흉근의 길항근이라는 소리인데, 길항근은 근육의 반대쪽에서 역학적으로 움직임을 받아주고 억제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원리적으로 대흉근이 끝까지 신장되려 할 때는 광배근의 단축이 나와야 되는 겁니다. 광배근의 단축이 풀리는 순간 흉근, 쇄골지의 수축도 같이 풀리게 됩니다. 이걸 확실하게 몸으로 느껴보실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흉근을 단축시켜 놓고 수축감을 유지한 채로 흉근을 신장시키려는 생각 없이 길항근인 광배근만 단축시켜도 흉근은 자연스럽게 신장이 됩니다. 이 길항근의 원리를 이용해서 광배근을 잘 사용하시면 되려 가슴 운동의 고립도 잘 되고 훨씬 안정적으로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참고로 광배근을 단축시키면서 쇄골지를 신장시키는 과정에서 억지로 흉추를 들면 흉골지가 늘어나면서 수축감을 뺏기게 되니, 광배근이 눌리면서 쇄골지가 늘어나면서 아치가 자연스럽게 나오게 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인클라인 벤치를 잘하는 사람들을 보면 벤치를 할수록 가슴이 더욱 앞으로 나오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죠.
이 밖에도 쇄골지 신장 시 광배근이 받아야 하는 또 다른 중요한 이유가 있는데, 그래야 무게의 부하가 후면사슬 근육들을 타고 코어로 하체로 발바닥으로 전달이 되어 안정적인 움직임을 만들 수 있게 해줍니다. 앞서 케이블 플라이로 쇄골지의 단축을 느껴보았는데 신장 역시 케이블로 쉽게 느껴보실 수가 있습니다. 물론 지금 영상을 보시면서 맨몸으로 하셔도 비슷한 느낌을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케이블 플라이 시에 윗가슴이 잘 안 늘어나고 어깨에 부하가 걸린 가장 큰 원인은 손, 팔이 부하를 버티면서 쇄골지의 텐션이 풀리면서 부하가 어깨로 가기 때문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그립을 벌려 쇄골지를 늘리려 하시면 안 되고 쇄골지의 단축감을 유지하고 팔은 그대로 있고 등이 눌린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쇄골지를 걸어놓는 게 익숙해지시면 그 상태에서 팔을 자연스럽게 벌리시면서 쇄골지를 조금 더 팽팽하게 신장시키실 수 있습니다. 단축, 신장, 팔이 아니라 여기 걸린 느낌이 나야죠. 굉장히 길게 설명을 드렸는데요. 윗가슴의 단축과 신장을 짧게 요약해보면 중립 상태에서 상완을 안쪽으로 눌려주면서 흉근 수축, 그 다음에 쇄골지의 결대로 상완골이 자연스럽게 외전하면서 단축, 쇄골지 누르는 힘으로 팔을 펴주면서 끝까지 백이십 퍼센트 쇄골지 단축, 그런 다음에 팔을 벌리는 게 아니라 단축의 반대로 상완골이 내회전하면서 바로 광배근이 받아주면서 신장. 물론 익숙해지시면 당연히 자연스럽게 한 동작으로 하는 겁니다. 지금 이 동작만 해도 이렇게 딱 쇄골지만 펌핑이 됐어요. 자, 이렇게 해서 윗가슴, 쇄골지를 단축, 신장하는 법을 말씀드렸는데요. 물론 이것만 보고 실제 인클라인 바벨 프레스나 덤벨 프레스에 적용시키는 조금 어려우실 수 있겠지만 윗가슴이 무엇인지, 쇄골지의 느낌이 어떤 건지는 확실히 깨달으실 수 있을 겁니다. 케이블이나 맨몸으로 감을 잡아보시고 그 느낌을 다른 윗가슴 운동 시에도 가져가실 수 있게 충분히 연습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인클라인 바벨 프레스 하는 법을 말씀드려 볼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더 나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파워게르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